너가 좋아하는 노래를 얘기해봐.
밤양갱.
밤양갱? <laughs> 밤양갱 좋아한답니다. 밤양갱. 마이크도 안 들리세요? 아, 이거 아까 밤양갱 틀어서 그런가 보다.
리에.
양갱씨 어차피 12 띄우면 영웅됩니다. 맞죠? 리방이고 뭐고 다 이해할 수 있죠.
비 내리는데.
여기는 못 가.
아, 그래?
여기 못 갈 거야 아마. 못 가요.
음.
빛 받으면서 할게요. 딱 여기서. 딱 여기다. 여기 명당이다. 딱 중앙. 야, 여기다, 여기. 딱.
성공을 못하면?
성공을 하면 2천만 원이야.
어. 근데 이게 뜻대 그 사람도 실패했잖아.
실패했어. 다 실패했어. 지금 다 아무도 없어. 지금 서버에 아무도 없어.
그러면,
그러니까 성공을 하면 대박인 거야. 성공을 하면. 그러니까 이게 계속 실패했잖아, 우리가.
응,
지금 계속 막 아까 막 왜 이렇게 안 발려?
응,
이거 왜 원래 이렇게 되는 게 맞아? 막 이랬잖아.
응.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성공할 확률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성공하면 진짜 대단한 거야.
아, 진짜? 그러면 실패해도 되는 거네?
실패하면 어쩔 수 없지. 되는 건 아니지. 아니, 실패하면 안 되지. 실패하면 안 되는데 실패를 안 하면 진짜 좋다 이거지.
응, 응, 음,
성공하면 현금 2천만 원이라고. 뭐 주문 같은 거 외우고 진짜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돼. 지금 우리 한
음, 응?
10시간 했잖아. 10시간 해서 지금 이거 한 번 기회 만든 거야.
아, 음.
그걸 알아야 돼.
간다, 이 밤양갱.
오빠,
리에.
이게 내가 대충 패는 느낌을 알거든? 일단 위에 올라가서 할게요. 이게 또 방해하면 안 되니까 위에 올라가서 두드려 패볼게요. 6700. 일단 높아지긴 했어. 근데 이게 공노모, 이게 내가 앞전에가 덱장갑이었어가지고 7000은 나와야 되는데? 아, 7000은 나와야 되는데. 6800. 오! 오, 씨발, 7000 나왔는데? 아니, 7100 떴는데? 채팅창만 한번 딱 볼게요. 갑니다. 3, 2, 1. 공개합니다.
저 진짜 안 봤어요. 진짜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진짜로? 아니, 반응 진짜 뭐야? 진짜로? 진짜 떴어요? 아니, 이게 뜨냐고? 진짜로? 와, 씨발! 떴어! 시연아! 떴어! 와, 이걸 마감합니다!
진짜?
야, 현금 2천만원! 와, 이걸 해냈어! 시연아! 이걸 해냈어, 이걸! 야!
으이.
밤양갱이 해냅니다, 여러분. 와!